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입니다. 자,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어우, 전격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저는 포터 주니어를 과연 팔 수 있을까? 과연 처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 덴버 너게츠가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내보내면서 브루클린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 그리고 아주 가치가 높을 이천삼십이 년 비보호 일 라운드 픽을 받아왔고요. 덴버 너게츠는 브루클린으로부터 캠 존슨을 영입했습니다. 자, 이 트레이드를 통해서 어, 덴버는 총 salary가 낮아졌죠. 네, 그래서 full 엠엘이를 대부분 사용 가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십사 점 일 밀 중에 뭐 거의 대부분이니까 굉장히 큰 금액이라 볼 수가 있겠고, 이 십사 점 일 밀짜리 non-tax 엠엘이를 통해서 전력을 보강할 예정입니다. 자, 둘의 잔여 계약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 마이클 포터 주니어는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삼십팔 점 삼 밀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이십칠 시즌이 만기죠. 사십 점 팔 밀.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여름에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가 됩니다. 자, 캠 존슨 훨씬 더 저렴합니다. 아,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에 이십일 점 일 밀에 불과하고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육 이십칠 시즌도 이십삼 점 삼 밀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나란히, 어, 마이클 포터 주니어와 함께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가 되죠. 자, 나이는, 어, 마이클 포터 주니어 굉장히 젊습니다. 아, 천구백구십팔 년생이고요. 캠 존슨은 천구백구십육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나이는 캠 존슨이 두 살 위고요. 어, 하지만 이 년 합계 연봉은 캠 존슨이 도합 삼십오 밀이나 저렴합니다. 이 차이가 상당히 큰 거죠. 네, 거의 뭐, 어, 일 점 오 배가 넘는 금액이니까요. 네, 캠 존슨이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에 묶여있고, 아, 마이클 포터 주니어는 잔여 연봉이, 어, 거의 뭐 팔십 밀이기 때문에, 아, 덴버 입장에서는 상당히, 예, 부담스럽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어, 이 딜을 통해서, 어, 덴버 너게츠의 가장 큰 약점이 어, 로스터가 얇다는 거잖아요. 네, 주전 베스트 파이브의 모든 연봉과, 예, 그리고 전력이 몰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난 시즌도 세컨 유닛이 약해서 결국 이 라운드에서 오케이씨에게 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어, 덴버 너게츠의 구단 수뇌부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벤치를 보강하지 않으면 오케이씨 이길 수 없다, 아, 이렇게 판단을 내린 거고요. 어, 그 일환으로 이 트레이드 이외에도, 어, 이천이십삼 년 덴버의 우승을 이끈 주역을 영입했습니다. 바로 브루스 브라운인데요. 이 브루스 브라운이 덴버에서 일 년 뛰었을 때의 그 임팩트가 대단히 강했었죠. 음, 그 브루스 브라운과 무려 일 년 베테랑 미니멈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베테랑 미니멈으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 십사 점 일 밀에 달하는 non-tax 엠엘이를 쓸 수 있습니다. 여전히. 자, 브루스 브라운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딱 일 년 동안만 덴버에서 뛰었습니다. 그런데 활약상이 굉장히 좋았죠. 여든 경기를 뛰었어요. 예, 거의 결장이 없었고요. 이십팔 점 오 분 동안 십일 점 오 득점, 사 점 일 리바운드, 삼 점 사 어시스트, 일 점 일 스틸. 굉장히 다재다능했고 뭐 삼 점을 폭발적으로 넣는 선수는 아니지만, 어, linker 역할을 굉장히 잘 했습니다. 예, 그리고 눈치 빠른 컷인, 어, 여기에 니콜라 요키치와의 콤비 플레이도 좋았죠. 그리고 또 ball handler들을 살, 살릴 수 있는, 예, 그런 커터이자 screener이기도 했었고요.
어, 사십팔 점 삼 퍼센트의 야투, 삼십오 점 팔 퍼센트의 삼 점. 그런데 플레이오프에서 이 선수의 진가가 더더욱 드러났습니다. 스무 경기 이십육 점 오 분, 출전 시간은 이 분 줄었지만, 어, 득점은 오히려 늘었고요. 어시스트가 줄어든 대신에 야투 효율이 엄청났습니다. 무려 오십일 퍼센트. 네, 그리고 삼 점은 삼십일 퍼센트로 떨어졌지만 자유투 팔십사 점 사 퍼센트. 아주 뭐 쏠쏠한 그런 롤 플레이어였고 그 덕분에 몸값 높여서 나갔습니다. 덴버 너게츠는 잡고 싶었지만 다른 팀들에 비해서 브루스 브라운에게 줄 수 있는 금액이 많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결국, 어, 브루스 브라운은 덴버에서 짧게 뛰고, 예, 팀을 떠났죠. 그 이후에, 예, 브루스 브라운은, 어, 인디애나와 계약을 맺었다가 결국 토론토로 트레이드가 됐었고, 예, 그리고 지난 시즌은 토론토와 뉴올리언스에서 마흔한 게임밖에 뛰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브루스 브라운 입장에서도 덴버 너게츠에서 미니멈 받고 뛰지만, 어, 충분히 본인의 몸값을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브루스 브라운도 개인의 동기부여 자체가 상당히 높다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리고 덴버 너게츠에서 워낙 좋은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어, 또 새로운 팀에 대한 적응력도 뭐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브루클린으로 돌아가서 브루클린은 왜 이 딜에 동의했을까요? 자, 일단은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일 라운드 픽과 함께, 에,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영입을 했고요. 어, 브루클린 네츠는 곧바로 본인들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추가 움직임 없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잔류시키고 활용하겠다라는 거죠. 어, 일단은 마이클 포터 주니어 입장에서도 이천이십칠 년 여름이 에프에이로 풀립니다. 네, 그래서 다음 연장 계약을 위해서는 반등이 절실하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지난 시즌에 엄청나게 못한 건 아닙니다. 예, 지난 시즌 칠십칠 경기 뛰면서 십팔 점 이 득점, 리바운드 일곱 개, 필드골 오십 퍼센트 이상, 삼 점이 삼십구 점 오 퍼센트였어요. 예, 그런데 몸값에 비해서 포터 주니어의 활약이 아쉬울 뿐이지 포터 주니어 자신의 활약만큼은 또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 계약을 위해서라도 지금보다 더 많은 롤을 맡을 수 있는 브루클린에서는 분명히 기록과 또 실제 효율과 활약을 키워갈 필요가 있죠. 자, 두 번째, 브루클린은 salary cap이 굉장히 많이 비어있는 팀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salary 여유가 많은 팀이고, 음, 그리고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와 더불어서 가장 크게 지를 수 있는 팀이었어요. 그런데 캡을 채워야 됩니다. 예, 캡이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로 시즌을 운영할 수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팀들이 salary dump라든지 혹은 만기 계약을 많이 받아오죠. 그래서 salary cap을 채우는 용도로도 마이클 포터 주니어는 쏠쏠한 자원입니다. 어, 캠 존슨보다도 두 살이 어리고, 예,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생으로서 만약에 힘차게 반등한다면 또 브루클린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와 뭐 연장 계약을 맺거나 더, 어, 길게 갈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을 통해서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이렇게 반등을 하는데 브루클린이 아, 우리의 방향성과는 맞지 않아, 아, 타임라인이 썩 일치하진 않아, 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재트레이드 자원으로 활용을 할 수 있죠. 네, 그렇게 됐을 때 마이클 포터 주니어와 함께 픽을 받아왔지만 또 다른 픽으로 바꿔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물론 캠 존슨보다 비싸지만, 어, 캡에 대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예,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영입하는 데 있어서 별다른 부담이 없는 브루클린이죠. 자, 그리고, 어, 더 중요한 건, 어, 받아온 이천삼십이 년 일 라운드 픽의 가치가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이천삼십이 년이면, 어, 니콜라 요키치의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키치의 성향, 아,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은퇴할 가능성이 높죠. 예, 물론 뭐 요즘에는 마흔 살까지도 쉽게 뛰긴 합니다만 이 빅 맨들이 그렇게 장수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니콜라 요키치가 만약에 이 시점 전후로 은퇴를 한다면 이 보호픽에 대한 가치는 뭐 대단히 높겠죠. 어, 왜냐하면 덴버 너게츠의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을 거니까. 어, 단순하게 비교하자면 지금 이 시점보다 이천삼십이 년에 덴버 너게츠의 성적이 좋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비보호픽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높죠. 예, 그래서 브루클린 네츠가 이 딜에 동의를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덴버 너게츠의 다음 시즌 로스터가 굉장히 탄탄해졌습니다. 어, 일단 러셀 웨스트브룩이 나간다는 가정 아래 저말 머레이가 다시 일 번을 볼 테고요. 예, 그리고 백업은 제일런 피켓, 예, 그리고 이 번은 지난 시즌 장족의 발전을 거둔 크리스찬 브라운, 그리고 백업은, 어, 줄리안 스트로더가 맡겠죠. 삼 번은 캠 존슨, 네, 그리고, 어, 브루스 브라운이 번갈아 맡겠고요. 또 사 번은 에런 고든, 그리고 페이튼 왓슨, 페이튼 왓슨, 뭐 그 다음에 캠 존슨, 브루스 브라운은 삼 번, 사 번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오 번은 뭐 니콜라 요키치. 어, 백업은 디안드레 조던이나 다리오 샤리치가 있긴 합니다만, 어, 데이런 홈즈 삼 세가 부상에서 회복을 했죠. 예, 그래서 덴버 너게츠가, 어, 다소가 막혀 있었던 salary cap을 조금 더 유동적으로 활용하고, 예, 그리고 더 높은 곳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지난 시즌 신인이었던, 그리고 이번 시즌에 데뷔하는 데이런 홈즈 삼 세의 건강 회복, 예, 그리고 맹활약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non-tax full 엠엘이는 남아 있습니다. 네, 이 금액이 십사 밀가량 되기 때문에 대단히 쏠쏠한 자원을 영입할 수 있죠. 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조용하면서도 활발히 움직이는 팀이 덴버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 비록 오 점 육 밀밖에 주지는 못하지만, 어, 게르손 야부셀레를 노린다는 얘기도 있어요. 만약에 이 라인업에 야부셀레가 나온다면 뭐, 예, 엄청난 도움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덴버 너게츠의 남아있는 행보를, 어, 또 재밌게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언더독을 찍으러 가지만, 아, 영상을 뭐, 어, 최대한 많이 이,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 첫날에 보통 이렇게, 예, 많은 소식들이 나오기 때문인데, 예, 최대한 뭐 최소한 여섯 개 정도, 네, 올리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